많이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건 이렇게 하면 좀 복잡하다 할머니가 그러셔. 그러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울만신입니다.
네, 선생님, 저는 점점입니다.
네.
<laughs> 자, 이번 컨텐츠는요, 어, 만인이 원하는 겁니다. 아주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제가 그래서 아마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요? 음, 만인이 원한다. 뭘까?
돈이죠.
돈이요. 그렇죠.
돈입니다.
다 돈 좋아하죠.
맞아요.
사람들은요.
돈 싫어하는 사람 없더라고요.
어, 저도 돈 좋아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돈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없죠.
<laughs> 맞습니다. 이 돈에 대한 크기를 비례를 해봤을 때 행복의 기준으로 돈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음. 아, 그러신가요?
네네. 그래서 본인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나는 돈을 많이 벌었으면 혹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밤낮으로 재물운이, 금전운이 술술 들어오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음. 하, 재물로 금전운이 술술 방법은 있죠.
음, 뭐죠, 뭐죠, 뭐죠?
음. 아, 근데 내가 이걸 얘기를 해버리면 여기서, 아, 내 손님 안, 나도 손님이 끊기는 거 아닐까. 그렇게 해가지고.
아, 그, 카메라 끄고 저한테만 얘기를 좀. <laughs> 네.
하, 그래도 이제 또 해야지요. 제가 이렇게 이제 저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방법, 우리 이제 밤낮으로 재물이 술술 들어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건 또 개인에 따라 틀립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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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틀려요. 그 사람의 사주, 사주가 딱 들어가다 보면 너한테는, 이 사람한테는 이게 맞고 이 사람한테는 이게 맞고 다 틀려요.
아, 어, 네네.
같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근데 같은 사람들도 있어요. 비슷하게 가는 사람들이. 근데 우리 방울 할머니가 이렇게 재물이 들어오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제가 간단하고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제가 두 가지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 방법은 빨간색 복주머니가 있어. 요런, 요런색 빨간색이에요.
네네.
요런 복주머니를 얘를 하나 사셔서, 그리고 소, 소, 음매 소 있죠? 소 꼬투레, 이 코 뚫는 거, 뚫려 있는 거, 그걸 사고 사셔서 이제 손 없는 날, 그것도 돼지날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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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 없는 날이에요. 달력에 딱 보시면 돼지날이라고 있어요.
네.
그날 이 복주머니 안에 소 꼬투리를 넣어서 현관문 오른쪽에 걸어두세요.
현관문 오른쪽.
예, 왼쪽 아니에요. 오른쪽에 걸어 두셔야 돼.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에다 걸어 두면은 이런 재운이 들어오게 돼 있다는 거지.
어. 아,
빨간색을 걸면 노란색이 들어온다는 거야.
우와.
알겠습니까?
네네네네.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네.
두 번째 방법은 이제 다 아실 거예요.
두 번째는,
이렇게 이제 복주머니, 이제 복조리라고 하죠.
네.
복조리를 사셔서 손잡이에 오색실을 이렇게 이렇게 감아야 돼. 잘 감아야 돼. 요렇게 좀 이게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실만 보이게끔 감아야 돼요. 손잡이에.
촘촘하게.
그렇지. 그렇게 감으셔서, 그리고 이제 복주머니, 요것도 마찬가지야. 빨간색 복주머니인데, 어, 근데 요거는 자그마한 복주머니 빨간 걸 사셔서 어떤 걸 하느냐.
네.
요런 엽전이 있어.
네네.
엽전 일곱 개를 복주머니에 넣으라고. 그래가지고 복조리 거기에다가 이렇게 탁 얹고 있잖아요. 그것도 손 없는 돼지날 이렇게 걸어 두시면은 이제 밤낮으로 재물이 이렇게 술술술술 들어오게 돼 있는 거예요.
네. 엽전이
그렇죠. 엽전 열다섯 냥이 아니고 엽전 일곱 냥입니다.
일곱 냥.
그것도 빨간 촉 있잖아요. 이렇게 복주머니 잘 기억하셔야 돼. 또 색깔 몰라서 또 헷갈리지 마시고, 명백히 이제 방울 할머니가 빨간색이라고 가르쳐 줬는데 다른 색깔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들어온다.
네네.
그런데 사람들마다 이렇게 재물 들어오는 방법이 다 틀리거든요. 이 두 가지 방법이 누구한테는 맞는 거는 아닙니다.
네.
그래도 그럼 한 번을 해보셔요. 해보시고 진짜 재물 들어오면 그분한테 맞는 거예요. 근데 명백히 내가 다른 이렇게 우리 신도분이나 근데 해보니까 했어요. 할머니가 이렇게 해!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재물이 들어왔거든.
어.
할머니가, 우리 할머니가 이렇게 점도 잘 보시지만 그런 비방 이런 방법 이런 것도 잘 하시는 분이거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다른 건 이렇게 하면 좀 복잡하다 할머니가 그러셔. 그러니까 요즘에 간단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요거는 기본적인 거다. 그러시 할머니가.
맞아요.
올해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이게 방울 할머니 있잖아요.
네.
어? 재물 들어오는 방법을 써보시고 재물이 술술 들어오는 한 해가 되시면은 참 좋겠네요.
맞아요. 사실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들은 인터넷으로 사면 얼마 안 들거든요.
그렇죠. 응.
뭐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투자를 하셔서 그거보다 훨씬 더 큰 재물은, 금전은
그렇죠. 그렇죠. 빨간색으로 걸게 되면은 이렇게 돈이 들어온단 말이야.
네.
재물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네.
어, 엽전 일곱 개 까먹지 마시고, 어, 그러셔요.
네. 콧돌에도 까먹으면 안 되죠.
그렇죠. 코드라도 까먹으면 안 돼요.
그리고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본인의 사주와 기운에 맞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이 더 궁금하다 싶으신 분들은 바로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랬어요. 여기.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통해서 그 아주 좋은 재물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그렇죠.
네.
꼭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지금 이렇게 시국이 어수선하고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도 좀 마음이 끌리고 내가 생각이 있다 하시면은 이 방법 두 가지를 써보시고, 그래도 좀 그렇다 그렇다 하시면은 이렇게 전화를 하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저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오늘 선생님 밤낮으로 재물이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밤낮으로 이렇게 재물이 술술 들어와야 되거든.
맞습니다.
진짜 이렇게 술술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런 한 해가 됐으면 정말 좋겠어요.
네.